그래서 미대에 왜 지원하셨나요? 이 질문에 이 대답이 최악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대 돼지언니입니다. 재능이 없다고 판단이 될 때 미대에서 살아남는 법에 대해서 말을 드릴게요. 더보기란에 가보시면 프로 미대인들을 위한 멤버십 가입이 가능합니다. 미대가 아니고 미술 학원에만 가셔도 아, 나 재능이 없네, 우짜지? 이걸 느끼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너무나 당연한 상황이고요. 보통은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현실 회피파. 쟤네는 상위권 미대 준비생이니까 나랑은 상관이 없어. 어차피 다른 미대 지원하니까 쟤랑은 안 만나. 걔 만나. 걔 수시 떨어져서 정시에서 만난다. 두 번째, 자책파. 아, 괜히 시작했나봐. 아, 지금이라도 인문계로 갈까? 아, 실기하느냐고 내신 망했는데 아우. 미대가 그나마 낮은 내신으로도 인서울 희망이 있다 애기야. 세 번째, 아, 에라 모르겠다. 몰라. 이미 되돌릴 수 없어. 그냥 해. Good job, baby. 친구들이 보니까 자책파가 많아요. 미술학원비도 많이 들고 내가 우겨서, 즉 학생 본인이 가고 싶다고 해서 하고 있는데 아, 실기 실력 쉽지 않죠. 너무나 당연하고요. 아, 난 재능이 없네. 이렇게 느끼는 학생이 많은데요. 재능이라는 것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재능은 말이지 다양성이 있다. 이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재능의 다양성이요? 전 처음 들어봤는데요. 저는 미대 가서 철도대 애들하고 미팅을 한 적이 있는데요. 얘네가 우리한테 이러는 거예요. 너네는 왜 그림을 그려? 그래서 우리가 너네는 왜 철도가 운전을 하고 싶어? 그 긴 긴 뱀 같은 기차를 운전을 왜 하고 싶어? 이랬거든요. 철도대는 철도 기관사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가요. 당연히 제작이나 기술 분야, 정비, 행정직, 운전 등 분야는 다양하고요. 이거는 서로의 재능과 열정이 향하는 방향이 다른 거죠. 누구는 철도라는 정확하고 거대한 시스템의 매력을 느끼고 누구는 그림 한에서 무한한 세계를 창조하는 데 인생을 걸잖아요. 그림은 감정을 시각화하고 철도는 사람과 도시를 연결하죠. 서로 다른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미술, 무용, 노래, 연기, 음악, 체육 이런 분야에 재주가 있다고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엔 저 긴 뱀 같은 기차를 운전하고 싶은 것도 재능입니다. 그쵸? 재능은 사람이 지닌 능력, 감정, 감각, 표현 방식의 폭넓은 차이와 개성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해요, 재능은. 감정의 장점이 있는 사람, 손재주가 좋은 사람, 또 아이디어를 뚝딱 떠올릴 수 있는 능력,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 팀워크가 뛰어난, 즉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미대 입시에서도 다양성이 중요한 이유로 작용을 합니다. 미술에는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다양한 스타일, 감정 표현 방식을 가진 학생이 필요하죠. 교수님들도 단지 그냥 기술만 잘하는 학생보다는 자기 색깔과 생각을 가진 학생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미대에 왜 지원하셨나요? 이 질문에 그림을 잘 그려서요. 이 대답이 최악입니다. 그러면 추가 질문이 나오겠죠. 지금 AI가 1초 만에 그림을 사람보다 더 잘 그리는데요. 네? 그래서 요즘 면접에서 그림을 잘 그려서 미대에 가겠다. 이거는 굉장히 단순하고 방어력이 없는 답변이 돼버리죠. 왜냐하면 그림을 잘 그리는 시대는 끝났거든요. AI가 이미 기술을 따라잡았기 때문에 인간은 왜 그리느냐, 무엇을 담느냐, 어떻게 연결하느냐를 보여줘야 돼요. 그러면 이제 자기만의 태도, 동기, 관점이 담긴 답변이 훨씬 강력합니다. 세상에 넘쳐나는 이미지 속에서 사람과 감정을 주고받을 수 있는 시각 언어를 만들고 싶습니다. 제가 그림을 그리는 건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누군가가 잠시 멈춰서서 돌아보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또는 그림은 제 감정을 정리하고 생각을 외부와 연결하는 도구였습니다. 세상이 AI로 그리는 이미지로 가득 차더라도 그 안에 사람의 이야기나 철학이 담겨야지만 진짜 힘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즉 이렇게 AI가 당연히 그림을 그릴 수는 있어도 이런 경험, 무의식의 흔들림, 자기만의 시선, 이거는 인간에게만 있어요. 그래서 기술이 아무리 발달해도 누군가에게 이건 당신의 이야기예요 라고 느껴지게 하는 건 결국 사람의 역할이죠. 즉 그냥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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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나만의 장점을 찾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완벽한 사람은 없고요. 완벽한 교수도 없습니다. 완벽한 부모도 없어요. 완벽한 자식도 없죠. 완벽한 미대도 없습니다. 완벽한 인생도 없어요. 모든 일에는 동전처럼 장점, 단점이 있고요. 동전은 몇 면인가요? 두 면이요. 땡! 동전은 세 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즉 중간에서 내가, 여러분이 그 장단점이 감당이 돼야 합니다. 중간에 언제나 내가 있죠. 그래서 장점을 찾아보세요. 전 미술에 재능이 없는데요. 그냥 합니다. 단순하게 그냥 해요. 전 디자인에 재능이 없는데요. 진짜 디자인 회사에서 너 여러 사람 피곤하게 하지 말고 웬만하면 디자인 그만둬라 했는데도 안 그만뒀어요. 진짜 제가 디자인을 너무 못하니까 이제 하다 하다 물류팀에 간 적도 있거든요. 네? 디자이너로 뽑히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지금 생각하면 웃긴데 이제 디자이너로 입사를 해가지고 이제 영어를 잘하니까 제작팀으로 갔다 다시 디자이너 팀에 가서 물류팀에 갔다가 다시 교육팀으로 최종 발령. 이게 불과 1년 안에 일어난 일인데요. 회사에 불만이나 이런 건 없고 너무 회사의 입장을 이해합니다. 회사에서 디자이너라고 뽑았는데 실무를 너무 못하는 거예요. 막 기본이 안 돼 있어. 그게 또 저도 나름의 이유는 있는데요. 제가 해외 대학에 편입학을 해서 디자인을 미국에서 배웠어요. 그래서 영어로 디자인을 하고 한국어로 디자인을 배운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타이포그래피 기초가 아예 없는 거예요. 즉 한국에서 한국어로 디자인을 하고 한국의 이런 인쇄 시스템이나 이런 실무를 배워야 하는데 미국에서 배우다 보니까 한국과는 다르죠. 현업은 다르죠. 그래서 이게 막 기가 찰 노릇인 게 외국에서 디자인을 배웠어. 한국에서 다시 석사를 국민대에서 시각 디자인 전공을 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디자인을 지지리 못 하시는 거예요? 저도 몰라요. 저도 진짜 한다고 한 거예요. 근데 제 재능이 놀랍게도 교육입니다. 말을 굉장히 잘하죠. 그래서 회사에서 너 교육팀이 딱이다. 아, 느낌 아시죠? 제가 다닌 회사가 영어 영유아 동화책 회사인데 영상이랑 교육 회사다 보니까 제가 영어 잘하죠. 해외 대학 출신자 말을 잘해. 그리고 교육 잘해요. 전 본사팀 소속이었고요. 가맹점이 전국에 3개가 있는데 전국의 땡땡 지점 대표님들을 상대하고 전사 총연합 교육하고 막 2박 3일 신입사원 교육하고 그냥 이게 뭐 그런가 보다. 아, 너 디자인 못하네. 그런가 보다. 하고 <laughs> 몰라요. 이러고 버텨. 대단하다. 우리 남편이 아, 난 진짜 그 말 들었으면은 난 당일에 퇴사했다. 이래도 전 계속 다녔어요. 물류팀 가서 스티커 붙이고 포장해도 난 계속 나. 그러다 보니 회사가 나의 재능을 대신 찾아줬어. 교육이죠. 그래서 그쪽이 사실은 저는 더 돈이 되었어요. 그리고 저는 기획도 잘해요. 찾아줘요. 즉 세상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재능을 명확하게 돈으로 알려줍니다. 어떤 일을 했을 때 돈을 더 많이 버는가, 이 숫자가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러면 돈이 되는 일을 하고 또 버텨. 돈을 벌다 보시면 여유가 생길 때가 있어요. 잠깐의 운 좋은 시기가 다시 왔거나 하여튼 내가 좀 하고 싶은 거 해도 될 시기네. 그때 또 해. 웬만하면 근그지 마. 네가 무슨 미대 출신이라고 야 뻥치지 마. 야, 디자인 너 여러 사람 피곤하게 하지 말고 그만둬라. 싫어? 싫어? 에라 모르겠다. 그냥 이미 되돌릴 수 없어. 그냥 해. 이미 돈을 너무 많이 썼어. 그냥 해. 여러분의 멋진 미대 인생을 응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보기란에 가보시면 프로 미대인들을 위한 멤버십 가입이 가능합니다. 좀 성인분들을 대상으로 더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